얘 어디야? 오, 야, 잠깐만. 맵이? 어? 아, 맞네. 아, 여기서 이어진 거네. Oh, shit. 오케이. 와, 여기서 폰타인을 이제 바로 갈 수 있구나. 다음 맵은? 저기겠죠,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저기를 가기 위해서, 네, 한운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나 몇 스택이지? 잠깐만. 아니, 나 이거 확천 맞을걸?
왜 이런 모습은 처음이라 못 알아보는 것이냐? 이 몸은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존재다.
뭐야.
어디로 갈지 누구와 동행할지는 늘 내가 결정하지.
뭐야, 갑자기.
이 몸은 너무 많이
네. 아, 확천이었나 보네. 야, 씨, 그럼 나 진짜 라이덴 뽑기 직전까지 슈브로즈를 못 뽑은 거야? 야, 이게 더 문제인데? 잠깐만, 하계 영웅, 이거 봐봐. 뭔데? 공퍼에 낙하 공격 피해 증가, 원소 에너지 회복. 오케이. 야, 기다려봐. 나 가명을 못 뽑은 거 아니야? 어, 게이밍. 게이밍 가야지. 아, 잠깐만. 그날의 악몽이 떠오른다. 아, 그날의 악몽이 떠오른다. 어? 야, 근데 파루잔 풀돌? 오히려 좋은데? 오, 야, 잠깐만. 아, 진짜 오히려 좋을 수도? 어, 야, 이거 이놈 뽑아야겠다. 야, 이번에는 이거 욕도라는 겸 게이밍도 같이 뽑겠습니다. 야, 근데 야, 뭐, 노엘만 안 나오면 되는데 얘 막 연속으로 막 10번 나오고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어? 그날의 악몽이 어쩌고. <laughs> 어, 아닐 거야. 다음에 나올 거야, 다음에. 악몽이 뭔 녹터님? 악몽만 꾸네. <laughs> 아, 누가 녹턴궁 좀 풀어봐. 지금 녹턴궁 나한테 지금 사연속으로 박았어, 이거. 아니, 어째서? 난 가명 1돌인데. 어쩌라고, 씨.
안 나오면 결제하나요? 안 나오면은 제가 결제 말고 뭘 할 수 있죠? 뭐 다른 대안이 있으신가? 있으면 저한테 말 좀 해주세요. 그럼 저 그 방법 좀 쓰게. 아니? 해등절대 받으면 된다? 기도? 아니? 지금 나오면 돼! 아우, 그래. 아, 진작 이럴걸. 아, 협박을 해야 안 나오지. 어? 그래. 아, 근데 왜 가명 왜 안 나와?
안녕, 난 화기청의 표사야. 가명이라고 불러줘. 물건 호송하려고? <laughs> 잘 왔어. 일단 차부터 한잔해. 짐부터 싸고 바로 일정 잡아서 출발할게.
아니, 근데 너... <clears throat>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해가 뜨면 볕을 쬐고.
가명 돌파 개맛있음. 전 맛없는데. 12만원마다 가명을 하나씩 얻어야 되는데. 오, 뭐야! 치확기 20% 증가하고 치피가 40% 증가하며 공격 범위도 증가한다. 도약하는 영물. 아니. 오, 지상대기 지금 6초네? 아, 궁 쓰면 이거 이가 무한대잖아. 오. 한운 6돌 개사기. 그건 알아. 당연히 사기겠지. <laughs> 아침 학구름의 학구름 변신 기간 동안 한운 충격파의 치명타 피해가 70% 증가한다. 밤을 수놓는 대나무별 발동 후 16초 동안 아침 학구름은 재사용 대기시간 진입하지 않는다고? 야, 이거를 그러면 8번 연속으로 쓸 수 있다는 거야? 6돌을 하면은? <laughs> 야, 필드 개사기인데? <laughs> 24단 점프야? <laughs> 뭐냐? 그래봤자 100출의 3분의 1이네?
자, 바람을 타고 구름아 흩어져라.
오! 오씨, 뭐야, 얘네.
호동아, 네 차례야.
오! 야, 뭐냐, 이거?
바람과 함께 구름이 돌아왔노라.
오, 쉣. 이렇게 낙공 가능하다는 거죠. 공을 쓰면은. 모두가 소가돼. 이런 애들도 가능하고.
열혈 짐승.
야, 7만이 나오네? 야, 한운 딜뽕, 잠깐만. 증발? 9만? 와, 아, 10만도 나온다고? 야, 잠깐만. 아니, 얘 분명 명함이었을 거 아니야.
아니, 괜찮은데? 자, 밤을 수놓는 대나무 별에 대나무 별이 선력 추진 보유시. 요게 그거다. 요게 그 낙공 늘어난 특성인가 보다. 낙공 주는 피해가 증가. 증가량은 하는 공격력이 200%에 해당한다. 추락 충격으로 주는 피해가 최대 9000포인트는 뭐야? 9000포인트 증가한다. 아, 공격력 4500까지 맞추면은 9000까지 증가한다는 거. 아, 그 말이야? 아, 200%니까. 운명의 자리. 오! 뭐 그냥 야란이네? 자, 1돌은 야란. 네, 이거 한 번 더. 아침 학구름에 하늘다리 발동 후 한원의 공격력이 20% 증가한다. 동굴 속 선인의 효과가 증가한다. 낙공 피해 400% 증가. 어? 딜이 2배라고? 잘못 보고 있는 게 아니지? 그럼 이게 고유 특성 효과가 증가하는 거구나. 오케이. 야, 잠깐만. 한운은 진짜 서포터구나, 그러면. 그럼 얘를 뭐, 굳이 올릴 이게 없네? 얘는 그냥 다 111로 냅둬도 되는 거네요? 그쵸? 굳이 뭐 따지자면은 그나마 궁? 궁 조금 해서 치유량? 딜뻥에는 뭐 없는 거잖아. 일단 2돌까지는 노려볼 만한데, 잠깐만. 뭐야 이거? 침묵 협곡에서 나는 옥석. 아, 돌캐야 돼? 아, 돌아다닐 거면 1돌을 하자고? 맞는 소린데 그거는? 자, 바로 감. 바로 1도라고? 그러고 다니면 될 듯. 뭐야 너는? <clears throat> 네, 아이디어 좋았습니다. 네. 이렇게 된 거 그냥 2돌 해놓을게요, 여기서.
2 hours later.
그렇다면 여기서? 자, 해킹 들어가자! 이돌 전무가 그렇게 좋다 함. 이돌 전무가 안 좋은 캐가 거의 없지 않을까요? 요즘 나오는 캐들 중에? 나비아도 이돌 전무 개 좋았음. 리니도 이돌 전무 개 좋음. 느비에트 이돌 전무 개 좋음. 푸리나 이돌 전무 개 좋음. 안 좋은 게 어딨는데. 소는 안 좋아. 얘는 개 틀딱이고요. 소는 사돌 전무가 이제 또 맞돌이거든요. 사라진 고통. 우리 소맘들 좋아 죽는 사돌. 사라진 고통. 우리 소를 아프게 안 할 수 있어요. HP 50% 미만일 때 방어력이 100%나 증가. 와, 이거 환장하겠네 이거. 이왕 하는 김에 가면 풀돌했으면 좋겠다. 에라이스. 와우.
어? 이거 요즘 안 그래도 확률 조작 논란이 이렇게 예민한 시기에 이러시면은 저도 이게 어? 이거 지금 내 방송 보고 있는 류에 있는 거 아니야? 야, 진짜 계정락 걸었는데? 아니, 이거 UID 보고 계정락 건 거 아니야? 너야? 어? 아니, 뭔 캐릭터 안 나오고 무기가 2연속으로 나와. 야, 이건 진짜. 야, 이건 아니, 진짜 누구야? 진짜 보고 계세요? 아, 이거 진짜 저 계정 조작당한 것 같은데요? 아니, 야, 이 정도면 운이 없는 수준을 넘어선 거 아니야? 슈퍼루즈 때부터? 지금까지 생각해보면은? 뒤에서 누가 제 계정을 조작하고 있다니까요? 오, 잠깐만. 천장 떴다. 문동은! 문동은 제발! 아이씨, 뭐야, 얘는. 아니, 야, 아니, 뭐 진짜 이상해, 이거. 안 이상해. 아, 하나도 안 이상해. 아, 형, 내가 괜히 의심했네. 죄송합니다.